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조금 어려워했던 110쪽, 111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 정지시켜 놓고 수학책 110쪽, 111쪽을 한번 보세요. 자, 폈으면은 수업을 시작할게요. 자, 생각요리를 보시면 다람쥐 3매가 도토리 18개를 6개씩 세 그릇으로 똑같이 나누어 담았어요. 한 그릇에 담긴 도토리는 전체의 몇 분의 몇인지 분수로 나타내어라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거는 바로 뭐냐면요. 자, 6의 2분의 1은 도대체 얼마냐 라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6의 2분의 1은 자, 선생님은 저번 어떻게 했냐면 총 6개 중에서요. 2분의 1은 한마디로 묶음을 얘기합니다. 두 묶음은 두 묶음 중에 한 묶음에 해당되는 게 바로 하나, 둘, 세 개였죠? 자, 그래서 세 개를 나타내는 거예요. 우리 계속 시험지 풀면서 했죠? 자, 우리 다시 분수를 한번 볼게요. 분수는요, 숫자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뭐냐면, 총 몇 묶음이냐, 그 중에서 선택된 묶음이 얼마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2분의 1은 2를 두 개씩 하는 게 아니라요. 두 개씩 하는 게 아니라 두 묶음으로 나타내고 그 중에서 한 묶음이 도대체 얼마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뭘 배울 거냐면요. 아까 6의 2분의 1이 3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6의 2분의 1이 3인데 이제는 뭐냐면 6에서 3개에 해당되는 게 도대체 몇 분의 몇이냐 라는 걸 할 겁니다. 저번에는 이렇게 했지만요. 이번 시간에는 이 2분의 1을 물어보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활동 1입니다. 18을 6개씩 묶으면 18을 6개씩 묶으면 6은 18의 몇 분의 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보겠습니다. 18을 몇씩 묶으냐면 6개씩 묶으란 얘기예요. 6개씩 묶으면요. 도대체 6은 이 6개씩 묶었는데 도대체 6은 18의 몇 분의 몇인가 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6개씩 묶어야 되겠죠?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씩 한 묶음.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씩 한 묶음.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씩 한 묶음이 되겠죠. 그럼 총 몇 묶음이 나오냐면요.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먼저 18 6개씩 묶어보면 도대체 몇 묶음이 되겠습니까? 자, 몇 묶음이 되냐면 총 3묶음이 나오죠?
세 묶음이 나옵니다. 그러면 한 묶음은 도토리가 몇 개입니까? 한 묶음, 이게 한 묶음씩이죠? 그러면 하나, 둘, 한 묶음 안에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개가 들어갑니다. 그렇죠? 자, 또 보겠습니다. 자, 그럼 18을 6씩 묶으면 6은 18의 몇 분의 몇입니까? 라는 얘기입니다. 자, 18을 6씩 묶었습니다. 6개씩 묶었으니까 총 몇 묶음이 나오냐면 총 3묶음이 나옵니다. 자, 총 3묶음이 나오고요. 그 중에서 6개에 해당되는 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한 묶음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총 3묶음 중에서 6에 해당되는 건 한 묶음이다 해서 3분의 1이죠. 그러면 18의 3분의 1은 도대체 얼마냐? 자, 18의 3분의 1은요. 자, 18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입니다. 자, 18인데요. 잠깐만요. 자, 18인데, 이 18에서, 자, 18에서 18에 6, 3분의 1이니까 세 묶음으로 이렇게, 이렇게 묶으라는 얘기고, 그 중에서 한 묶음은 도대체 얼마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거에 해당되는 거겠죠? 그게 바로 뭐냐면 6개란 얘기예요. 한마디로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18분의 18의 3분의 1은요. 18의 3분의 1은 자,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가 맞는 거죠. 자, 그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는요. 16을 4씩 묶는다는 얘기예요. 4씩 묶으면, 자, 12는 16의 몇 분의 몇입니까? 그러니까 4개씩 묶으면 도대체 16은 몇 분의 몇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16을 4씩 묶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4개 묶었고, 하나, 둘, 셋, 넷, 4개 묶었고, 셋, 넷, 4개 묶었고, 하나, 둘, 셋, 넷, 4개 묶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총 몇 묶음이 나오냐면 4묶음이 나오죠. 4묶음이 나오는데요. 자, 그럼 16을 4개씩 묶으면 몇 묶음이 나오냐? 바로 4묶음이 나오겠죠. 자, 4씩 3묶음은 몇 개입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4개씩 묶었는데 도대체 3묶음은 도대체 얼마냐? 자, 3묶음에 해당되는 거는요. 자, 한 묶음에 4개씩 들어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게 총 3묶음에 해당되는 거는 12개가 있겠죠. 그러면 3묶음은 세 묶음은 네 묶음의 몇 분의 몇입니까? 라는 얘기했죠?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분수는 총 몇 묶음이 나오냐? 그 중에서 선택된 색칠한 묶음은 도대체 몇 개냐? 이런 얘기예요. 자, 총 4묶음이 나오고요. 그 중에서 3묶음을 선택이 됐으니까 4분의 3이겠죠. 그러면 이게 중요하죠. 12는 16의 몇 분의 몇입니까? 이거는 자, 한마디로 4묶음, 총 4개씩 묶어서 4묶음이 나오겠죠. 4묶음 중에서 12에 해당되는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죠. 왜 여기까지가 12개가 몇 묶음이냐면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이죠. 그죠? 12개는 네 묶음 중에 세 묶음이 되겠죠. 그래서 총 4분의 3이 됩니다. 자, 마무리 하나만 풀게요. 자, 마무리. 자, 20을 4씩 묶으면 8은 20의 몇 분의 몇입니까? 라는 얘기예요. 그럼 4개씩 묶는다는 얘기. 총 몇 개 있는데 20개가 있는데요. 4개씩 묶으면 8은 도대체 몇 분의 몇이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20개를 한번 동그라미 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입니다. 그러면 4개씩 묶으라니까 하나, 둘, 셋, 넷, 한 묶음, 하나, 둘, 셋, 넷, 두 묶음, 하나, 둘, 셋, 넷, 세 묶음, 하나, 둘, 셋, 넷, 네 묶음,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묶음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4개씩 묶으면요, 총 5묶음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8은요, 8은 몇 묶음에 해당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자, 이만큼이, 자, 이 색칠한 만큼이 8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두 묶음이 되겠죠? 그래서 5분의 2입니다. 자, 선생님이 수학 시간에 다른 활동을 할 건데요. 자, 동영상을 들은 사람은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고요. 수학 시간에 빨간색 볼펜을 잡고 계세요. 그럼 아무한테도 알려주지 마세요. 빨간색 볼펜을 잡고 있으면요, 선생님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확인 한번 해볼 겁니다. 자, 힌트입니다. 빨간색 볼펜을 꼭 들어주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